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나는 온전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뿐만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은 온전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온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는 온전할 수 있습니다. 그냥 노력한다고 되지 않습니다. 그냥 최선을 다한다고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온전함의 기준이 사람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온전함은 하나님의 속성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 우리는 온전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냥 믿음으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따랐다가 욕심도 따랐다가 세상도 따랐다가 하면서 온전해질 수는 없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왜 이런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것일까요? 나는 온전하지 못합니다. 나는 지금 엉망진창입니다. 하지만 나도 온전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나처럼 온전함에서 멀고 엉망진창인 사람도 돌이켜서 주님을 믿고 주님이 보시기에 온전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뜻이 우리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